에필로그 1. 미짜의 구출계획. 미짜의 공판이 있은 지 닷새째 되는 날 이른 아침 막 8시가 지났을 무렵에 알료샤는 까체리나를 방문했다. 그것은 그들 두 사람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사건 하나에 관해 마지막 의논을 하기 위해서였는데 그 밖에도 그녀에게 전달할 부탁도 있었다. 그녀는 언젠가 그루센카가 찾아왔을 때와 같은 방에서 그를 맞아들였다. 바로 옆방에는 망상증에 걸린 이반이 인사불성인 채로 누워 있었다. 까체리나는 그 공판 바로 뒤에 장차 반드시 일어날 세상의 쑥덕 공론이나 비난을 일체 무시하고 의식을 잃은 병든 이반을 자기 집에 운반시켰던 것이다. 동거하고 있던 두 사람의 친척 부인네들 가운데 한 사람은 공판이 끝나자마자 곧 모스크바로 떠났으나 한 사람은 아직 남아있었다. 그러나 설령 두 사람이 다 떠나버리고 없더라도 까체리나는 자기 결심을 바꾸지 않고 병자를 간호하기 위해 밤낮으로 그 머리맡에 붙어 있었을 것이다. 이반은 바르빈스키와 게르첸슈투베의 치료를 받고 있었다. 모스크바의 의사는 병세의 진행을 미리 말해주기를 피하고 모스크바로 돌아가 버렸다. 남아있는 두 의사도 까체리나와 알료샤를 격려하고 있었지만 아직은 확실한 희망을 줄 수가 없는 모양이었다. 알료샤는 하루에 두 번씩 형을 문병하고 있었으나 오늘은 특별한 용건이 있어서 찾아온 것이었다. 그는 그 용무를 꺼내기가 좀 거북했지만 그러나 몹시 마음이 조급했다. 다른 데도 급한 볼일이 있어서 얼른 그쪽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두 사람은 벌써 15분쯤 이야기하고 있었다. 까체리나는 창백하고 피로해 있었으며 동시에 또 병적으로 흥분되어 있었다. 지금 알료샤가 특히 무슨 볼일로 찾아왔는가 그녀는 환히 짐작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이의 결심에 관한 일이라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고 그녀는 의조에 힘을 주면서 말했다. 어차피 그이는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는 거려. 달아나지 않으면 안 돼요. 저 불행한 사람은, 저 명예와 양심의 주인공은 그이 말고요. 드미트리 표도로비치가 아니고 문 저쪽에 누워있는 사람 말이에요. 형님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한 사람 말이에요. 까체리나는 눈을 반짝이며 덧붙였다. 저 사람은 벌써 오래전부터 탈출 계획을 나한테 말해줬어요. 실은 저희는 벌써 손을 다 써 놓았대요. 당신한테도 다소는 얘기했지만 아마 시베리아의 여러 사람들과 함께 호송될 때 여기서 세 번째 정거장에서 탈출시키게 될 거예요. 네, 아직 멀었어요. 이반은 이미 그 세 번째 정거장의 역장을 만나보고 왔답니다. 그런데 호송대의 대장이 누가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미리 알 수도 없고요. 아마 내일이면 상세한 계획서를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것은 공판 바로 전날 이반이 무슨 일이 있을 때를 대비해서 나한테 두고 간 거예요. 아참 그때예요. 기억하시죠? 그 왜 우리들이 다투고 있다가 당신한테 들켰잖아요. 그이가 층층대를 내려가고 있는데 마침 당신이 오셔서 내가 그를 다시 불러 올렸잖아요. 기억나세요? 그때 우리가 왜 싸웠나 짐작하시겠어요? 아니요, 못하겠습니다. 하고 알료샤가 말했다. 그이는 물론 그때 당신에겐 감추고 있었지만 그 싸움은 이 탈주 계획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그이는 그 사흘 전에 계획의 주요한 내용을 말해주더군요. 그때부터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고는 사흘 동안 줄곧 싸웠죠 뭐. 왜 싸웠느냐 하면 말이에요. 만일 드미트리 씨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 그 계집과 함께 외국으로 달아난다고 그이가 말하길래 난 그만 화가 난 거예요. 왜 화를 냈느냐고요? 그건 말할 수 없어요. 내 자신도 모르겠는거려. 네, 물론 나는 그때 그 여자 때문에, 그 계집 때문에 화를 낸 거예요. 그 여자가 드미트리 씨와 함께 외국으로 달아난다는 말을 들으니 약이 확 오르지 않겠어요. 까체리나는 분노에 입술을 떨면서 느닷없이 소리쳤다.
이반은 그때 내가 그 계집 때문에 화를 내는 걸 보고 대번에 내가 질투하고 있는 줄 안 거예요. 말하자면 내가 아직도 드미트리 씨를 사랑하고 있는 줄 안 거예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싸움을 시작했답니다. 난 변명하고 싶지도 않고 또 사과할 수도 없었어요. 이반 같은 사람마저 내가 아직도 그전처럼 드미트리 씨를 사랑하고 있는 줄 알다니 정말 서글퍼 못 견딜 지경이었어요. 더욱이 그 훨씬 전에 드미트리 씨를 사랑하고 있진 않다. 오직 당신 한 사람만을 사랑하고 있다고 분명히 자기에게 밝혔는데도 말이에요. 나는 그 계집에 대한 증오심 때문에 그이에게 화를 낸 거예요. 그 후 사흘이 지나서 마침 당신이 찾아오신 그날 밤 그이는 봉함 편지 한 통을 갖고 와서 만일 자기에게 무슨 이상한 일이라도 생기면 즉각 이것을 뜯어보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네, 그이는 자기가 병에 걸릴 것을 미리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이는 말이에요. 그 봉투 안에 상세한 탈주 계획서가 들어있으니까 만일 자기가 죽거나 중병에 걸리거든 나 혼자서라도 밑자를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0,000루블리쯤 되는 돈을 나한테 두고 갑디다. 검사는 누가 말했는지 그이가 그 돈을 환전상에 밖으로 보낸 것을 어떻게 알고 논고 때 그런 말을 합디다만 이반은 아직도 내가 밑자를 사랑하고 있는 줄 믿고 늘 안절부절 못하는 주제에 형님을 구하겠다는 생각을 버리지 않고 나한테, 장본인인 나한테 드미트리 씨의 구출을 부탁하지 않겠어요. 여기에는 나도 여간 놀라지 않았어요. 아, 그야말로 참된 희생이라는 거예요. 아니, 알렉세이 씨, 완전한 의미의 자기 희생이란 것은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이랍니다. 나는 존경하는 마음을 누르지 못하고 그의 발 아래 무릎을 꿇을 생각까지 했지만 그러다간 밑자가 구제되는 것을 기뻐한다고 엉뚱한 오해를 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들길래 그이는 필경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이가 그런 오해를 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만으로 그만 갑자기 약이 확 올라서 나는 그의 발에 입 맞추는 대신 또다시 싸움을 시작하고 만 거예요. 아, 나는 불행한 여자예요. 이것이 내 성격인걸요. 끔찍하고 불행한 내 성격인걸요. 네, 그래요. 나는 이런 짓을 하다가 결국 그이에게 버림받고 말 거예요. 그이도 드미트리 씨와 마찬가지로 더 좋은 여자가 나타나면 그리로 돌아서고 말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아니 그렇게 되면 난 도저히 참지 못해요. 자살하고 말겠어요. 그런데 그때 당신이 오시길래 내가 당신에게 소리쳐서 그이도 함께 불렀잖아요. 그때 그이가 당신과 함께 들어서면서 아주 미워 죽겠다는 듯이 경멸의 눈초리로 나를 쳐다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나도 그만 울화가 불끈 치밀어 오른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고 계시죠? 드미트리 씨가 친부 살인자라도 주장한 것은 저희예요. 저희 혼자예요. 하고 느닷없이 당신에게 소리쳤죠. 나는 또다시 그이를 화나게 만들려고 일부러 그런 말을 한 거예요. 그이는 한 번도, 절대로 한 번도 미짜가 사람을 죽였다고 주장한 일이 없어요. 그건 오히려 나였어요. 네, 모든 언행이 미치광이 같은 내가 한 짓이었어요. 법정에서 그런 흉한 소동이 일어난 것도 모두 내 탓이에요. 그이는 말이에요. 자기는 고결한 인간이다. 설령 내가 드미트리 씨를 사랑하고 있더라도 복수심이나 질투심 때문에 형님을 파멸시키지는 않는다는 것을 나한테 증명해 보이려 한 거예요. 그래서 법정에 나간 거랍니다. 모든 일이 나 때문이에요. 나 한 사람이 나쁜 거예요. 처음으로 까짜의 이런 고백을 들은 알료샤는 지금 그녀가 대단한 고통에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말하자면 극도로 오만한 마음이 아픔을 참고 그 자만심을 때려 부수려 하면서도 비애에 짓눌러 쓰러지려 하고 있는 것이었다.
미짜가 유죄 판결을 받은 지금 그녀는 감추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알료샤는 그녀의 끔찍한 고민의 원인을 또 하나 알고 있었다. 그러나 지금 만일 그녀가 자진해서 그것을 고백할 만큼 굴욕을 달게 받으려 한다면 오히려 그쪽에서 고통을 느낄 것이 틀림없었다. 그녀는 법정에서의 자기의 배신 행위에 괴로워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녀의 양심은 그녀에게 알료샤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통곡을 하면서 미친 듯이 마룻바닥에 이마를 갖다 대고 사죄할 것을 명령하고 있었다. 그것을 알료샤는 예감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순간이 두려워 이 괴로울 대로 괴로워하고 있는 여자를 가만히 두어두고 싶었다. 그러자니 자기가 방문한 용건을 꺼내기가 점점 더 어려워졌다. 그는 다시 미짜 이야기를 시작했다. 염려 말아요. 염려할 것 없어요. 그의 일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까짜는 다시 완강히 단호하게 말했다. 그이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잠깐 동안일 거예요. 난 그의 성질을 잘 아는 거려. 그의 마음을 잘 알고 있어요. 안심하세요. 그는 결국 탈주에 동의할 거예요. 게다가 뭐 지금 당장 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직 천천히 생각하고 결심할 겨를이 있잖아요. 그때까지는 이반도 병이 다 나아서 자기가 직접 주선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고요. 걱정 마세요. 반드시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이는 벌써 동의한걸요. 그 계집을 혼자만 남겨두고 갈 수 있겠어요. 그이가. 그런데 그 여자를 징역까지 같이 보내주진 않을 테니 도망하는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다만 그이는 당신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당신이 도덕적인 입장에서 탈주에 반대하지 않을까 하고 그걸 두려워하고 있답니다. 만일 이런 경우 그토록 당신의 재가가 필요하다면 당신도 관대하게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될 거예요. 까짜는 비꼬듯 덧붙였다. 그녀는 잠시 입을 다물고 엷게 웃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